제 국시 공부 프리고 기뻐해요. 생각해보니까 제가 서울 쪽에서 보는데 제가 집이 서울이 아니어가지고 표를 끊어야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7일이 나온 시점이고 오늘 법규를 다 끝내고 모의고사 빨노파 다 푸는 거, 일단 그게 1차적 목표고, 시간이 좀 남으면 지역 개념 다시 살펴보는 거.
안녕.
안녕하세요.
아.
통 6개 사왔어요.
이가 뭐야, 감자 소금빵 같은데?
그래? 몰라. 어, 감자다. 딱 감자 냄새 엄청 나.
오, 이거 내가 먹고 싶었던
아니, 괜찮아.
할라피뇨 페퍼로니. 먹고 싶었음.
왜 여기 앉아?
이건 그냥 초코 소금빵. 그리고 아, 명란. 이것도 진짜 먹어보고 싶어. 야, 이건 안 따뜻한데?
좀 나오지.
드디어 두바이 초코. 두바이 초코 소금빵. Oh my god. 이거 두 개. 끝. 총 몇 개야? 둘, 넷, 여섯 개.
여섯 개. 감자 나 먹고 싶었어.
난 이거 지금.
그래? 알았어. 그럼 할라피뇨.
다 어째 먹노?
반 잘라.
반씩만 잘라 넣어놔라.
아니,
아니, 먹어. 엄마.
이렇게 들어있네. 할라피뇨가 이렇게 띨렁 들어있네.
그러니까 할 맞네.
어? 여기 햄 없네?
햄 이만.
햄 엄마가 다 먹었네?
어, 엄마 홀라당 세 조각 다 먹음. 반씩만 먹어야겠다.
그냥 소금빵 안 사는데.
왜?
응. 그냥 소금빵 사갖고 그랬나?
나는 그게 제일 안
엄마 좋아해.
됐다.
그거는 이렇게 오픈런에 안 띄워져 있어.
응.
아니야.
이따 가서 있을.
오늘 뜯어볼게.
잘라.
응, 그래?
들고 잘라. 아, 맞네.
우와.
크림인가?
우와. 명란이다.
엄마. <laughs> 그런 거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
진짜 명란이야.
야. 엄마.
신기방기.
엄마.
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.
좀 짜고 겉에가 안에 명란 소스가 차가워.
응.
안에는 딱히 뭐 든 게 없는데?
그럴 것 같아. 이거 어떻게 잘라?
불안 그냥 이렇게. 응. 조금만 맛봐야 돼. 반만.
아니, 안에 초코가 있고 그 초코빵 위에다가 두바이 올린 느낌인데?
응.
우와.
대박적.
진짜 두바이 가면 살 수 있나? 싸게.
아니야, 그거 아무런 상관없어. 두바이 쫀득.
그럼 왜 두바이야, 이름이?
두바이 초콜릿 나왔었잖아. 그거가 유행했었고 그 다음에 쫀득 쿠키 유행해서 그거 합쳐가지고.
나 좀만 줘라.
좀만 먹고 나
맛있어.
다 흘려, 다 흘려.
야, 왜 두 조각급이야 지금? 나 두 조각 먹으려고.
아, 괜찮은데.
맛있어?
응.
Oh my god.
얘 제일 맛있다.
응. 약간 달면서.
얘 진짜 두쫀쿠 맛이야.
음,
진짜 레전드 맛이다.
음,
얘 근데 이거에다가 그 두쫀쿠면 진짜 달 듯.
레전드 맛. 진짜.
맛있는데?
음.
So good.
다음 주 또 가야 되나?
So good.
아니, 그 정도는 아니야.
아니, 아니야. 그 정도는 아니야.
한 번 먹었으면 됐지.
응.
그냥 맛보.
다른 맛.
둘 다 너무 그러니까 좋았어요. 둘 다 맛있었고 너무 그 짧은 시간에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가 어느 정도의 해산물의
맛있겠다.
와,
맛을 살리는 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근데 다 종합해 봤을 때 둘 다 너무 좋았고 했지만 그런 새로운 어떤 만주, 감자 만주와 뭐 어떤 뭐 구성과 이런 것들도 너무 좋았고 진짜 어려웠어요.
먹어보자.
근데 그러고서 이제 최하람 셰프님 선택을 하게 됐는데 그런 기억이 있어요.
아, 예, 너무 또 이제 예, 한동안 또 예, 슬펐어요 또.
아유 뭐 슬퍼. 왜 뭐가 유형 셰프님은 떨어지신 다음에 어떻게 어떠셨어요?
너한테 한 입 먹으라 할 수도 없고. 이만큼 자를게.
아 근데.
그래도 죽으라는 법은 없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마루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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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예뻐, 아 예뻐. 잘 자, 잘 자, 잘 자.
47년 아닌데.
과연 제가 통과를 할 수 있을까요? 시험 성적 잘 받는 건 바라지도 않습니다. 제발 통과.
화이팅! 제발 기본 문제 다 잡을 수 있게. 아, 제발. 불고기 제발. 화이팅입니다. 부디 통과해서 올 수 있게.